엄마는 아이들에게 항상 꿈을 갖고 공부에 지치지 않도록 자극을 주시고 동기부여를 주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이 한참 중학교, 초등학교 고학년 됐을 때 이 책을 권해서 아이가 한동안 또 공부 열심히 하는 동기부여를 시켰습니다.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미술을 가르치는 아이들에게 항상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얘들아, 주말에 어떻게 보냈어? 재밌었어? 그리고 너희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뭐 꿈이 있어요, 꿈이 많아요, 꿈이 없어요, 다양한 대답이 오는데요. 그런데 며칠 전에 어떤 아이가 저한테 그런 질문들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꿈이 있으세요? 선생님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이런 질문을 해주면 거의 이런 질문들을 잘 하지 않거든요. 근데 하니까 갑자기 심장이 뛰면서 뭔가 감동적이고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저 나이 때에 당신 좀 꿈이 있어? 꿈을 이루었어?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아이, 어린아이의 질문이었지만 되게 성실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현재로는 꿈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두 가지는 이루었어. 한 가지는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 그러면 그 아이가 선생님은 어떤 꿈을 이루었는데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꿈은 미술대학교 가는 게 꿈이었습니다. 미술대학교 가는 게 뭐가 그리 큰 꿈이냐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요. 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거든요. 중학교 1학년 때까지 단칸방에 살았습니다. 저희 다섯 식구가 단칸방에 살았는데요. 제가 예전을 생각하면은 보통 쫙 다 떠오르지 않잖아요. 뭔가 사진처럼 탁탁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7가구가 사는 주택이었습니다. 마당에 수도꼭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집 안에 하나 있었고 집 밖에 하나 있었는데 항상 아침마다 줄을 서서 그 화장실에 가려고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그런 집에서 제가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제일 처음에 문간방에 살다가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조금 넓은 방으로 옆에 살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산 곳도 단칸방이었는데요. 상가가 딸려있는 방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엄마가 아빠가 열심히 돈을 모으셔가지고 마당이 있고 2층 집이 있는 그런 집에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어떤 계기로 해서 예고도 가게 되었고 미술대학 가게 되었는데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그 단칸방에 살면서 그 방 하나에서 다섯 식구가 밥도 먹고 다섯 식구가 또 잠도 자고, 나중에는요 그 방 한 칸에서 우리 삼촌이 시골에 사셨는데 나중에 장가 가려면은 뭐 대구에서 뭐 직장도 좀 다니고 선도 보고 해야 될 상황이어서 한 6개월 정도는 그 장롱을 그 방 한 칸에 중간에 놓고 우리 삼촌도 자고 우리 다섯 식구도 자고 그렇게 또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는 우리 집이 가난한지는 몰랐습니다. 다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가구 거기 살면서 옮겨 다녔잖아요. 조금 어렸을 때는 여기, 조금 더 컸을 때는 요 집, 요렇게. 그리고 그 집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만 보고 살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난한지도 몰랐고 근데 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는요, 집에 전화기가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뭐 냉장고가 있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런 거 막 조사하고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그런데 가끔 친구 집에 놀러 가보면요, 할아버지 방도 있고 자기 방도 따로 있고 또 피아노가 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 쟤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조금 다르긴 하구나 이런 걸 깨달았습니다. 그 단칸방에 살면서도요, 우리 부모님이 또 가내공업을 하셨습니다. 그 집이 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리고 일도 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 초등학교 때는 미술학원 다니는 아이가 한 반에 한 세네 명 정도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미술학원 다니는 게 꿈이었는데 엄마 아빠가 보내주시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큰 집으로 이사 가면서 예고를 다니면서 그림을 엄청 열심히 그리면서 학교에서도 그림 그리고 학원 가서도 그림 그리고 정말 그림을 실컷 그렸습니다. 그때는 뭔가가 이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가정이었지만 제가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내가 살아가는 집이 봤을 때 절대 뭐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집이 아니었잖아요. 제가 미대에 간다는 거는 상상도 하기 힘든 상황이었죠. 하지만 밤낮으로 길을 걸으면서도 그리고 학교 마치고 나오면요, 이제 저녁 해가 막 저물어요. 그러면 노을이 너무 예쁘게 지면서 해가 동그랗게 떴을 때가 있습니다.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 해를 보면서 아, 나는 저렇게 살아있는 해처럼 똑같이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러면서 아, 미술대학에 꼭 가고 싶다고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서는 생각을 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도 잠을 자면서도 항상 꿈이 미술대학교 가는 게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미술대학교 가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꿈을 하나 이루었고요. 만약에 제가 미대에 못 갔다면은 평생 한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일단 그걸 꿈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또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 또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것도 처음이었고 너무 또 내성적인 성격인데다가 너무너무 이제 슬펐어요. 이제 서울에 뚝 떨어져 산다는 게. 우리 남편이 서울에 1년만 살고 대구로 다시 가서 산다고 날 꼬셔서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지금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만약에 내 아이가 지금 경기도에서 아이를 낳고 내가 이렇게 부모님과 떨어져서 오랫동안 사는데 우리 아이는 꼭 서울에 있는 대학을 보내야 될 텐데, 만약에 이렇게 공부를 시키고 이렇게 떨어져 살고 했는데 다시 지방대에 간다면 정말 너무 허무할 것 같았습니다. 우리 아이를 서울에 있는 명문대에 보내는 게 꿈이었습니다. 어쨌거나 첫째 아이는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살아가면서 또 생각이 많이 바뀌면서 지금은요, 또 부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부자의 꿈을 달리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저는 우리 아이를 공부 열심히 시켜서 대학 보내는 게 또 꿈이었잖아요. 그때 제가 도서관에 매일 가면서 책을 빌려온 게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 책이 마음에 들어서 책을 다 사버렸습니다. 제목이 뭐냐면요, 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 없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 제목이 저한테 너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가난한 걸 잘 모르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미술하러 오면요, 선생님 학교 급식이 너무 맛이 없어 다 남겼어요. 먹는 것도 요즘 너무 풍족하고, 또 아이가 학원 다니고 싶으면 어머니들이 다 보내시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난한 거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너무 풍족하기 때문에 학교 급식이 늘 맛없고 남기고 또 먹고 싶은 건 엄마들이 다 시켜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가난하고 부족하고 이런 걸 잘 모릅니다. 제가 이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또 우리 아이를 학원을 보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다 읽고, 또 이 사람의 공부법에 관련된 책도 있습니다. 다 읽고, 또 나중에는요, 초등학생들이 읽을 수 있는 책, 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 없다는 책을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다 사서 요거는 우리 둘째 아들한테 읽히고, 초등학생이었기 때문에 요 책은 제가 또 첫째 아들한테도 읽히고, 첫째 아들한테는 또 요 책도 한 번 더 읽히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 학생의, 지금 학생 아니죠. 어른이 되어서 아마 잘 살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에서 가난하다고 꿈조차 가난할 수 없다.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저거는 안 될 거야. 그렇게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요, 꿈을 갖고 있다 보면요, 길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정말 가난하고 아빠가 실직을 당하고 엄마가 거의 돈을 조금 못 벌어오는 그런 가정 속에서도 엄마가 교육열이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뭐 학원을 막 보내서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라 공부는 꼭 했는지 체크를 하고 그런 걸 잘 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한 일화가 있는데요. 좀 저랑 좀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는 엄마가 좀 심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도 조금 그랬었거든요. 김영근 씨가 초등학교 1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뭐 수학, 아니, 음악 뭐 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는 나름대로 공부를 다 했다 생각하고 잠을 자는데 새벽 4시쯤에 엄마가 깨우더래요. 너 내일 뭐 시험이 있는데 공부 다 했어? 그러니까 얘가 다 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엄마가 몇 문제를 이렇게 테스트를 했겠죠. 그러니까 아이가 기억을 잘 못했다고 합니다. 김영근 씨가 기억을 못하니까 엄마가 그 자리에서 아이 뺨을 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너무 또 놀래고 충격받았겠죠. 그 엄마가 작은 시험이든 큰 시험이든 너는 시험에 대한 자세가 잘못되었다고 호되게 혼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김영근 씨가 울면서 밤새 공부를 하고 그 다음날 올백을 맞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엄마가 때렸다 뭐 요것만 보면 잘못된 건데 부모들 중에 시험에 대한 거라든지 공부에 대한 거라든지 철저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사고방식을 갖고 아이에게 고른 자세는 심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첫째 아이가요. 아마 3월 달인가 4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입학을 하고 아이가 입학할 때 뭐 영어책을 줄줄줄 다 읽을 수 있고 뭐 수학도 심화까지 풀 수 있는 정도가 되고 공부를 엄청 잘 많이 시켰겠죠. 근데 아이가 1단원 단원 평가를 뭐 치는지 하여튼 무슨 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있었는데 우리 부부가 또 첫째 아이고 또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닌 시험인데 엄청 기대를 하고 보냈죠. 보냈는데 아이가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너 오늘 수학 어땠어? 그랬더니 엄마 시험 치다가 시험지를 그냥 선생님이 걷어갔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걷어갔냐고 너무 놀래가지고 첫 시험이었습니다. 물어봤더니 아이가 이제 학교 가서 첫 시험을 쳤잖아요. 이게 시험은 신중하게 집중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아이가 뒤에 아이랑 장난치고 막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용해 조용해 몇 번 그러다가 결국 화가 나서 시험지를 걷어갔다고 합니다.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아이가 책가방 들고 현관에 들어와서 그 얘기를 하는데 완전 소리를 지르면서 당장 다시 가서 시험 치고 와 그러면서 그랬더니 아이가 울면서 학교에 갔습니다. 학교에 가서 선생님이 이제 계셨겠지요. 선생님, 엄마가 시험 다시 치가 오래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정중히 사과를 하고 엎드려서 시험을 치고 왔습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 전화 왔는데, 어머니, 시험 잘 치고 갔습니다. 그러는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참 별난 엄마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 경험이 의해서 아이가 시험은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시험 칠 때 장난치면 안 된다는 걸 깨우치는 <laughs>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우리 아이가 대학 가고 나서 제가 그 얘기를 한번 꺼냈더니 아이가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다행이었습니다. 그 경험이 김현근 씨 어머니랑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조금, 이 책이 저랑 좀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여기에서 결국 내용을 보면요. 책 내용을 다 마지막에 보면은 요 내용이 있습니다. 어느 유명한 사람이 쓴 내용이 이렇게 한 줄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 꿈도 오랫동안 계속 그리고 바라고 했더니요, 그 방향으로 흘러갔고요. 두 번째 꿈도 저같이 공부 못하고 영어 못하고 이런 사람이 엄마표 영어로 두 아이를 키웠고요. 그리고 사교육시키지 않으면서 엄마가 직접 코치를 고등학교 때까지 고3까지 다 해서 첫째 아이를 명문대까지 보냈습니다. 그때는 정말요, 우리 아이를 뱃속에 있을 때부터 첫째 아이가 대학 가는 순간까지 오직 한 가지 꿈이었습니다. 이 아이를 정말 엄마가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대학을 보낸다. 근데 결국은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에 갔지만은 저희 남편도 그렇게 될 거라 믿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제가 첫째 아이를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꿈은요, 제가 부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 7가구가 사는 단칸방에 살 때요, 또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육성회비라는 걸 냈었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그게 미뤄서 늦게 냈었고, 아침에 준비물이 있어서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가 옆집에 가서 1,000원을 빌려서 이제 나한테 주는 모습도 생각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집이 그 집에서 또 약간 큰 집으로 이사 갈 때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희 친정 엄마 아빠께서는 아직도 그 집 살고 계시거든요. 지금은 집이 너무 초라한 집인데, 그 당시에 집을 이제 계약을 해놓고 중도금 내고 막대금 낼 때까지 거의 한 달, 두 달 걸리잖아요.
근데 저도 내 친구들을 데리고 걸어가면 한 20, 30분 되는 거리였습니다. 여름에 데리고 가서 그 대문 사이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여기가 우리 집이야 하면서 자랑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요, 제 남동생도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 어머님들이 엄마도 꿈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아이를 잘 키워서 엄마표 영어로 뭐 해리포터를 읽게 만들고 싶고 영어를 잘하게 만들고 싶고 꿈을 아침에는 이런 꿈을 갖고 있다가 저녁 되면 아이가 열심히 안 하면 힘이 빠졌다가 그럴 때는요, 성공하신 분들의 유튜버라든지 책을 읽으면서 계속 동기부여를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정말 정말 이제 갈등도 많이 하고 또 용기도 없고 그런 사람입니다. 아침에 아자아자 힘이 났다가도 오후 되면은 좌절하고 그런 거를 수천 번 했던 사람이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런 유튜브를 <laughs> 보면서 동기부여를 하고요. 그리고 또 책을 읽어보고 또 하루 또 넘기고 또 그 다음날 또 아침에 또 힘을 냈다가 저녁에 또 좌절하면 또 그런 <laughs> 식으로 또 넘기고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도 이런 책들을 읽히면서 동기부여가 되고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아이가 열심히 또 며칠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연장을 시켜줘야 아이가 아, 나도 저 형근의 형아처럼 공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 저렇게 하는 뭐 성공을 이루는 사람이 아, 또 훌륭한 사람이구나 깨우치면서 열심히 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위인전만 읽히지 마시고요. 요렇게 아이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책들을 읽혀면서도 올 여름 방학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내용들은 다 이제 말하지 않았는데요. 어머님들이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또 도서관에 가서 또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요런 책도 또 빌려서 어머니는 요거 읽으셔도 되고 두 가지 다 읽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책이 아이에게도 동기부여가 되지만요, 엄마들에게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래된 책이지만 제가 또 읽었던 책 중에 소중하게 생각하는 책들입니다. 어머님들 오늘 너무 덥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